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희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박스권 우리 주주님들 너무너무 잘 버티셨어요. 주가, 거래량, OVB 차트까지. 자, 오늘 주가를 기점으로 10,000원 뚫어줬고요. 앞으로의 상승 모멘텀 우리 주주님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중동 사우디 테마주 관련해서 여러분이 알아가셔야 하는 매매 꿀팁, 매매 전략, 제가 저번 주말에 우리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이미 공유를 해드린 바 있죠. 희림, 사실상 테마가 확실한 만큼 시나리오도 목표가도 그에 따른 구간별 매매 타점과 매매 전략도 너무너무 선명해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시나리오만 똑바로 알아가셔도 희림 같은 경우는 연말에 우리 주식 초보자분들도 수익 보기 정말 좋거든요. 아직까지 희림 관련해서 나 매매 전략을 좀 자세히 못 세웠다. 목표 주가라도 조금 알고 싶다. 이번 상승 모멘텀을 시작으로 내가 어디까지 기대해봐도 좋을지, 내가 어디에서 팔아야 야, 나 이때 진짜 잘 팔았다 소리가 절로 나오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이번 달 여러분을 위한 추천 종목 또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특히나 요즘 장이 좀 너무 안 좋잖아요. 금리도 많이 오르고 우리 주주님들 투자 심리도 많이 위축되고 요즘에는 좀 수익보다는 손해를 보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은 힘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의 빵꾸난 계좌를 제대로 채워줄 수 있는 올 4분기 확신의 구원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 이 구원 종목이라는 말은 이제 제가 만든 말인데 우리 여러분의 절망적인 계좌를 좀 구원해줄 수 있는, 구출해줄 수 있는 그 빵꾸난 계좌를 좀 채워줄 수 있는 정말 100% 확신의 수익 종목이라는 의미입니다. 정말 터지기 직전에 새로운 new 테마라고 볼 수가 있고요. 새로운 매집이 이미 탄탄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 추천 종목 하나만 좀 확실하게 챙겨가시면 남은 2023년 4분기 여러분의 마음을 좀 따뜻하게 데워줄 수 있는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일단 이 종목은요, 시장도 아직 모르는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모른다는 건 여러분이 검색 엔진이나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서 알 수 없는, 아직까지 윤곽이 드러나지 않은 비밀리에 세력들끼리만 알고 있는 시크릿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 제가 약간 힌트를 드리자면 올 하반기, 올 4분기에 10배 이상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어마어마한 재료를 가지고 있고요.
조 단위의 M&A 임박하고 있습니다. 이런 큰 단위의 M&A가 이제 가능했던 이유, 바로 중국 큰손 투자가 확정이 됐기 때문인데, 우리 주주님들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기사 터지면 늦습니다. 여러분이 언론에 이 종목이 공개되기 전에, 이 테마 이슈가 공개되기 전에 미리 보시라고 제가 여러분께 종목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챙겨가시고, 진짜 이 종목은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 세력이 5년 넘게 물량을 매집했던, 진짜 세력들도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종목이란 말이야. 세력이 이 정도 물량 가져왔으면 정말 상승 모멘텀 어떻게 나올지 상상도 안 가실 거예요. 얘네도 5년을 기다렸는데 그냥 찔끔 올리고 말겠어요? 10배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가 괜히 나온 게 아니라니까? 절대 우리 주주님들 그냥 바짝 올랐다 무너지는 그런 위험천만한 종목 아니에요. 저점 매집만 지금부터 똑바로 잘하면 절대로 고점에서 물리거나 더 손해보는 일 없이 웬만하면 안전하게 머리 꼭대기 수익을, 머리 꼭대기 매도 타점을 챙겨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세력이 5년 넘게 물량 매집을 꾸준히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물량이 이렇게 터져주는데 좀 주가는 약간 잠잠하죠. 세력들은 아직 때가 아니라고 생각한 거야. 그리고 이 5년을 기다린 이후 드디어 때가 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올 연말 연시 절대 이 수익 놓치지 마시고요. 대기업 M&A의 정체, 지금 보이는 차트 2만 원에서 15만 원까지 올라간 레인보우 로보틱스 한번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이 막 500에서 1000% 상승 눈으로 보면 마치 퍼센테이지로 보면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저점 매집만 똑바로 하면 어렵지 않아요. 일단 얘만 해도 거의 700에서 800% 상승 모멘텀 나와줬잖아. 저점 매집 똑바로 하고 세력이 본격적으로 움직이는 시기만 똑바로 알고 있으면 우리 주주님들도 남들만큼 돈 벌 수 있어요. 1000% 플러스 알파의 수익률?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우리 주주님들 작년부터 꾸준히 핫했던 요 금양이라는 종목 보시면 4,000원대에서 9만 원대까지 약 2000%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왔잖아. 결국에 제가 누누이 강조하죠. 저점 매집만 똑바로 하고 세력 물량이 어디서 터지는지 확인하고 목표 주가와 시나리오만 똑바로 확인하면 우리 주주님들 남은 3개월에서 4개월 안에 고수익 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당장 여러분 사실상 그래요. 사람 마음이 당장 이번 주에 막 이번 달에 팍팍팍 터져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실 텐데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 모멘텀 자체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건 좀 현실적으로 어렵고요. 단 올 하반기 3, 4개월 동안 우리 주주님들이 웬만하면 고수익 보실 수 있게 저점 매집만 똑바로 들어가신다면 제가 여러분들 수익 구간 확실하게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올라가기 시작하면 나중엔 진짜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종목이 된단 말이야. 우리 주주님들 이미 요 구간같이 올라가기 시작할 때 그냥 꾸역꾸역 매수를 한다? 그냥 고점에서 물리기만 하고 뭐 수익 구간 별로 크지도 않고 여러분께 결국 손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소문나기 전에 저점 매집 하시라고 제가 추천 종목으로 가져온 거니까 제가 여기에 나열해드렸듯이 일단 재료 자체가 너무 구미가 당기는 매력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2023년 유종의미 제대로 거두실 수 있게 제가 도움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여러분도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요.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으로 수익 크게 보시고 이렇게 저한테 자랑해 주세요. 제가 여러분께 추천 종목 드리면서 여러분이 아, 저 주식하면서 수익 처음 봐봤어요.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와이프 가방값 하나 해줬습니다. 이렇게 자랑 카톡 보내주실 때마다 제가 정말 너무너무 뿌듯하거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도 저한테 그리고 남들한테 자랑할 만한 수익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010-4649-0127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요 추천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께 무료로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우리 주주님들이 적재적소에 매수 타점 잡아가실 수 있게 좋은 자리에 돗자리 펴실 수 있게 시나리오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곧 막 추워질 텐데 우리 여러분의 주식 계좌까지 차갑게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되잖아. 뜨겁게 시뻘겋게 달아오르게 만들어 드려야죠. 2023년 유종의미 제대로 거두실 수 있게 하반기 추천 종목 제가 정말 엄선하고 엄선해서 준비한 거니까요. 무료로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010-4649-0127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조금 갑갑하고 힘든 요 시기 저 최비서와 함께 확실하게 이겨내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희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 헤드라인부터 아주 그냥 웅장합니다. 제2의 중동 붐은 온다. 지금 글로벌 건축회사인 희림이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에서 이 사우디 투자부 현대건설과 제3자 MOU 협약을 맺었고요. 부동산 개발 사업, 인프라 분야에서 상호 협력해 나가기로 밝혔습니다. 자, 사실상 우리 주주님들 희림 같은 경우는 이번 협약에 따라서 사우디에서 벌어지는 각종 개발 사업, 인프라, PPP 프로젝트 정말 이 모든 분야에 적극적으로 발을 담글 수가 있고요. 건축 설계나 건설 사업 관리 업무에 대해서는 긴밀하게 협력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긴 겁니다.
희림 같은 경우 카타르, 쿠웨이트, 이란, 이라크 이런 중동 지역에서 다양한 분야별 수주 실적을 확보하고 있고 최근에는 사우디 현지 법인을 설립하고 사우디 프로젝트 수주를 위해 본격적인 영업 활동을 펼치고 있었던 만큼 이번 호재가 굉장히 여러분께, 우리 주주님들께 큰 돈이 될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아직까지 이번 호재 주가에 반영도 안 된 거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사우디 호재 같은 경우는 주가에 반영되기까지 조금 시간이 걸려. 아직까지 주가에 선반영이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상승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다? 세력이 이 정도로 물량을 끌어담아 준다? 앞으로의 목표 주가 시나리오 여러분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희림, 요 미공개 정보 파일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이 확실하게 연말 고수익 구간 챙겨가실 수 있도록 올라간 김에 허리보다는 어깨, 어깨보다는 머리 꼭대기 주가 챙겨갈 수 있도록 제가 구간별 매매 전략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겠죠? 여러분, 주식은요, 사는 거보다 파는 게 훨씬 중요해. 이렇게 오르면 뭐하냐고. 내가 밑에서 사서 오르면 뭐하냐고요. 머리 꼭대기에서 여러분이 매도 타점 똑바로 못 잡으면 이거 여러분의 돈이 될 수가 없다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시나리오, 목표가, 매도 타점 이거 엄청 강조하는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거 제가 확실하게 좀 현명하게 짚어드릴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 한번 챙겨가시고요. 자료와 함께 제가 직접 운영하는 소통방 초대 코드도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거든요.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010-4649-0127 여기로 희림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그냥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리겠습니다. 절대 우리 주주님들 귀찮고 어려울 것 없어요. 그냥 스마트폰으로 열어보시기만 하면 돼요. 제가 다 그냥 떠먹여 드릴게요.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언제까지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뭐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거 보고 뇌동매매 하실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니까, 정보가 부족하니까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에 자꾸 줏대 없이 흔들리고 뉴스 기사가 전부인 것 마냥 투자하게 된단 말이야. 주주님들, 남부럽지 않은 정보력을 가지고 좀 똑똑하게 돈 벌 수 있게, 그런 정보 말고, 그런 개나 소나 다 보는 얕은 정보 말고 정말 여러분께 결정적으로 돈이 될 수 있는 정보가 무엇인지 확실한 길잡이 제가 잡아드릴게요. 여러분이 정보를 보는 눈에 길러가실 수 있게 확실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희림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보다 여유 있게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